이천십육 년 Peet 기출문제 삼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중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균일하고 일정한 자기장 영역의 일부분에 전기장 영역이 있고 전하량의 크기가 Q이고 운동 에너지가 K인 입자가 엑스와이 평면에서 운동한다. 전기장 영역에서 전기장은 세기가 이제로이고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으로 일정하다. 입자는 전기장과 자기장이 모두 있는 영역에서 플러스 Y 방향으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자기장만 있는 영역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반지름 R인 등속 원운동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이제 두 번 얘기를 해줬어요. 전기장과 자기장이 모두 있는 영역에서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자기장만 있는 영역에서는 등속 원운동을 한다라고 해서 구별을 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질문은 입자의 전하의 종류와 운동 에너지 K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죠. 자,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간단하죠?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여기서는 직진 운동을 한대요. 등속 직선 운동. 그 다음에 여기서는 원 운동을 한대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자기장만 있어서. 그리고 요 자기장이 여기 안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장과 자기장이 같이 있는 부분이 요겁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 등속 직선 운동을 한대요. 그러면 보세요. 전기장도 있고 자기장도 있으면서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이런 장치는 속도 선택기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속도 선택기를 암기하고 있느냐 물어보는 문제고 굉장히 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속도 선택기는 어떻게 생겼지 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가 위아래로 있고요. 그러면 전기장은 이쪽으로 지나가죠. 그 상태에서 X자기장이 깔려 있으면 속도 선택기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입자는 여기서 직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게 속도 선택기 현상이죠. 그래서 속도가, 어, 속도가 정해지면, 속도 선택기에서 속도가 정해지면 입자는 직진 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 속도 선택기를 일단은 암기하고 있느냐 이거 암기 안 해도 여기서 분석해서 풀 수 있는데 대부분의 문제가 이거 암기하면 깔끔하게 풀려요. 그래서 암기를 추천합니다. 그러면 비교해 봅시다. 그러면 얘를 구십 도 회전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구십 도 회전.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 얘하고 얘가 일치하겠죠. 그러면 구십 도 회전을 실제로 해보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clears throat> 어, 크기 조정 하면서 얘를 회전시키면, 자, 보세요. 전기장의 방향이 똑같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니까 전기장의 방향이 똑같고 얘가 직진을 합니다. 그때 자기장은 X자기장이 된다. 그래서 아, 이 문제에서 그림을 외우고 있으면 요 자기장은 X자기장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X자기장이라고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자기장이 전체적으로 계속 있는 거니까 X자기장, X자기장이라고 이렇게 그려놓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것도 요구하고 있어요. 뭣도 요구하고 있는가 하면은 속도 선택기 기본 공식에서 여기를 이동하는 전하는, 여기서 출발하는 전하는 플러스 전하여도 되고 마이너스 전하여도 똑같이 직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 선택기 그림만 가지고는 플러스 전하인지 마이너스 전하인지 모릅니다. 속도만 정확히 일치한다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똑같이 직진합니다. 이거 주의해서 외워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아직 요 전하가 플러스 전하인지 마이너스 전하인지는 모르겠고요. 다만 속도 선택기 공식을 내가 외우고 있어서 자기장이 X자기장이라고 하는 것만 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전하가 플러스 전하인지 마이너스 전하인지는 여기서 구해주시면 돼요. 얘는 이쪽으로 원운동하니까 시계로 원운동해요. 그러면 어, 자기력 기본 공식 X 자기장에서 플러스 전하라면 반시계 방향으로 원운동해요. 이거를 암기하시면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문제랑 비교하면 이렇게 있죠. X 자기장인 거는 확실히 구했어. 맞죠? 근데 조건이 이거죠. 플러스 전하였다면 반시계로 원운동 했을 텐데 얘가 시계로 원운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입자는 플러스 전하가 아니겠군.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니까 시계로 원운동 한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X 자기장에서 플러스 전하는 반시계로 원운동 하는데 시계로 원운동 하는 걸로 봐서 아, 얘는 플러스 전하가 아니라 마이너스 전하겠구나. 이렇게 유추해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다르니까 얘도 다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전하는 마이너스 전하겠군. 그래서 마이너스 Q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하의 종류는 음전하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운동에너지를 계산하래요. 그러면 운동에너지 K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라고 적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기에서 답은 이것이 아니라 전기장과 반지름을 넣으래요. 그러면 여기서 전기장하고 이 반지름을 넣기 위해서는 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전기장이 들어가려면 속도 선택기 공식에서부터 공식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속도 선택기 속도 공식은 직진 속도는 이바이다. 그래서 속도 선택기 공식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력을 받아서 원운동할 때의 공식, 반지름 R은 엠브이 나누기 큐비이다. 이렇게 해서 자기력 공식을 적어서 이제 판단하래요. 그러면 이제 이 답에 속도가 없죠? 이 답에 속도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 답, 요거를 분석할 때 속도를 없애야 돼요.
그러면 속도를 없애기 위해서 속도 대신에 얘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바꿔서 얘도 바꿔서 V는 큐비알 나누기 M으로 적고요. 얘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속도가 두 개, 제곱이니까 속도가 이렇게 제곱이니까 속도 한 개는 얘를 집어넣고 속도 한 개를 얘를 집어넣어서 다시 정리를 해주시면요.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 이렇게 되고 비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속도는 n 곱하기 큐비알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속도가 제곱이니까 한 개, 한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질량은 지워지고요. 자기장도 지워졌습니다. 그러면 결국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이 곱하기 큐알이다. 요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하고 똑같은 걸 찾으시면 이쪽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음전하이고 이게 답이니까 답은 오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난이도가 좀 높은 그런 문제, 문제가 되겠네요. 중보다는 중상 정도로 생각해야겠네요. 그래서 속도 선택기 이용하는 것도 좀 어렵고, 이제 아, 요것만 어렵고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속도 선택기니까 속도 선택기 공식 써야 되고, 자기력이니까 자기력 공식 써서 푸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